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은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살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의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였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이런 얘기가 있죠. 이 세상에 난 사람 살고 있어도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사시고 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을까? 이 세상에 나 혼자 살고 있다 하더라도 주님은 능히 그리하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그게 사실입니다. 그 증거 하나가 오늘 본문이에요. 거라사인의 땅, 거라사 땅에 주님이 가셨습니다. 가서 뭐 하셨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동네 제대로 들어가지도 못하셨고 마을을 다니시지도 못하셨고 배에서 내리자마자 한 사람, 마태복음에 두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누가는 중요한 한 사람만 부각시킨 거죠. 어쨌든 거라사인의 땅에 가서 그 한 사람 만나고 오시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 갈릴리 호수가 작지 않습니다. 갈릴리 호수 중앙에 있으면요, 끝이 안 보여요. 끝이 묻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리적인 어떤 지식이 지금과 같지 않았을 때 갈릴리 호수라 그러지 않았고 갈릴리 바다라고 말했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호수입니다. 그 호수를 가로질러 건너 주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가서 한 일이라고는 한 사람 구원하실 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이 그래도 가셨다는 게 중요합니다. 주님이 그래도 가셨어요. 처참하게 무너진 한 사람의 인생을 세우기 위해 처참하게 무너져 내린 한 사람의 그 인격을 다시 세워 나아가기 위해 주님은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으로 가시는데, 어제 본문 이렇게 나와 있지만 가시는 길 풍랑도 만나고 바다를 꾸짖으며 갈릴리 동편 이방인 지역, 갈릴리 동편 이방인 지역에 주님은 그 한 사람을 만나러 가십니다. 우리 이십육, 이십칠 절 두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가 있는 거예요. 귀신 들린 자입니다. 악령 충만한 자입니다. 그 사람은 옷도 입지 않고 무덤 사이에서 어, 살던 사람인데, 어, 저도 그런 예를 뭐 본 적이 있지만 어, 얼마나 귀신 들렸을 때 악독하고 악령이 충만하면 어, 아마 무덤 사이에 쇠고랑을 채워서 어, 이렇게 감금 아닌 감금. 뭐 저도 그런 광경 본 적이 있다 그랬지만 어, 잘 모르는 분들이 어떻게 가족을 사람을 쇠사슬에 묶어서 집에 두냐 그거 이렇게 모르는 분이 그렇게 욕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가족들의 심정이 또 아는 거 아니에요. 동네에서 빨가벗고 막 소리치며 다니고 행패를 부리고 이러는데 뭐 제어가 안 되는 걸 어떻게. 그러면 가족 입장에서는 두 가지, 정신병원 집어넣든지 어, 정신병원 집어넣지 않고 집에서 이렇게 지키려면 묶어두는 수밖에 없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이 사람도 그런 사람 같아요. 음, 어, 영의 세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영의 세계가 분명히 있는데 영의 세계 안에 성령 충만한 사람과 악령 충만한 사람은 우리가 딱 봤을 때 아, 정말 하나님께서 어, 창조주이시고 나를 지으신 주님이시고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정말 분명한 증거 중에 증거를 영의 세계에서 보면 성령이 충만하면요, 그 사람이 그 사람다워져요. 맞아요? 성령 충만하면 그 사람이 그 사람다워지고 그 사람이 점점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표정부터 눈빛부터 말부터 삶부터 마음가짐, 생각이 얼마나 그 사람이 아름다워지고 자기다워지는지, 그로 인해서 주변도 아름다워지는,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면 사람이 그렇게 되는 것 여러분 아시죠? 반대로 악령이 충만하면 사람이 얼마나 처참해지는지, 부끄러움도 모르고 더러움도 모르고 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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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의. 좀 안타까운 건 어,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에서 놓임을 받으면 더 정서적으로는 어려워지는 게, 자기가 귀신 들렸을 때 무슨 짓을 하는지 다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워요. 그러니 여러분, 어, 그 일들 속에서 막 이런 일들 있을 때 그 본인의 처참함, 가족들의 그 정말 안타까움, 동네 사람들의 그 두려움들이 이렇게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성령 충만하기를 기다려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기를 늘 사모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늘 가득 차 있어야 다른 게 들어오지 못할 것 아닙니까?
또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 우리의 조물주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나를 나답게 하신다. 늘 성령이 충만하지 못한 빈 공간 안에 다른 것이 채워지기 마련인데, 제일 극단적으로는 악령 귀신이 충만하든지 아니면은 뭐 영원하지 못할 것들에 대한 관심으로 가득 차 있어서, 근데 결과는 똑같아요. 주를 위해 살지 못하는 건 같은 거니까. 그래서 뭐 교회 다니는 사람도 영적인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것들에 대한 실증, 나태 느낄 때 있어요. 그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의 것에 대한 실증, 죽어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어, 그런 것들이 내 속에 있을 때 여러분 꼭 반대로 하셔야 돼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아우, 그래서 힘들다, 뭐 피곤하다, 뭐 지금은 어렵다 이랬을 때 점점점 뒤로 가면요, 돌아오는 거리가 더 오래 걸리는 거예요. 떠난 만큼 돌아와야 되니까. 그러니 여러분 마음에 파수꾼을 세우고 어, 내가 영적인 것에 대한, 하나님의 것에 대한 실증과 나태가 내 속에 있는 것을 잘 감별하셔야 되고, 그런 것들이 느껴질 때마다 더 적극적으로 반대로 덤벼드셔야 된다. 나이 고하를 막론하고 이 왕년에 뭐 옛날 뭐 죽은 자를 살렸다 그런 것도 여러분 그건 그때 일인 거고, 오늘 내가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여러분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 정도의 경, 경도는 있지만 이 귀신 들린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이게 다 스펙트럼과 연결되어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뭐, 뭐 이 사람 딱 선 그어줘서 이런 사람이고 나는 그렇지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이어져 있는 이야기니까. 그래 결론적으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늘 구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거, 결과적으로 거라사인의 땅에 이 한 사람 만나기 위해서 왔습니다. 모든 영적인 질서, 인격적인 질서, 모든 게 무너져 내려서 처참하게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말씀 하셨습니다. 처음 예수님의 일성이 뭐였습니까? 회개하라. 돌이키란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라사인의 땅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 여러분 가장 쉽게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통치가 다가왔다. 그런데 거라사인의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보세요. 하나님의 통치가 아니고 누구의 통치? 마귀의 통치가 있을 때 하나님의 통치가 와서 마귀의 통치를 물러, 물, 물리치고 쫓아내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사람과 이 사람 가운데 임하였을 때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처참하게 이 사람을 뭉개뜨리던 이 귀신의 통치가 물러가고, 이 군대라고 하는 삼십 절 이 귀신의 통치가 물러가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사람 가운데에 임하게 되는 장면을 우리는 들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섰을 때 아무리 악독하고 아무리 극악해 보이는 귀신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앞에서는 이, 사, 이 존재들도 삼십일 절처럼 말할 수밖에 없다. 삼십일 절 뭡니까? 시작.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며 살려달라 애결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무저갱, 말이 어렵지만 여러분 단어는 쉬워요. 갱도 아닙니까? 땅 바닥 저자에 무저갱이라 그러면 바닥이 없는 굴을 갱, 무저갱이라 그러는 거예요. 어, 지옥을 말할 때 무저갱이라고 어, 라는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밑도 끝도 없이 떨어지는 불의 심판 가운데에 밑도 끝도 없이 떨어지는 지옥의 세계에 자기를 보내지만 말아달라고 애걸할 수밖에 없는 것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악령의 처지는 그거밖에 없는 거다. 결국 모든 악한 것들이 무저갱으로 떨어지는 그 날이 우리에게도 다가오고 있을 때 우리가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면 이 모든 것에서 승리의 노래를 우리는 부르게 될 것이라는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아직 때가 되지 않았으니 돼지떼에 들어가라 하시죠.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면, 악령이 충만하면 사람이나 짐승이나 자기다워지지는 못한다. 그러니까 삼십삼 절에 보니까 악령이 충만한, 귀신 충만한 돼지들이 어떻게 됩니까? 전혀 돼지답지 않게 되는 거죠. 삼십삼 절 시작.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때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살하게 되는 거예요. 죄의 목표, 여러분 사단의 목표는 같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적개심을 품고 죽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적개심을 품고 죽이게 만드는 겁니다. 어, 생명은 하나님 것이니까. 마귀의 기본적인 본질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생명을 파괴하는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사람 늘 끌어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적개심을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생명을 파괴하거나 파괴되거나. 그래 귀신 들림의 결국 마지막은 자살 아니면 살인이에요.
돼지가 그렇게 되죠. 결국 몰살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으로, 사람 안에 있을 때에는 얼마나 극악하게 했으면 쇠사슬로 묶어놨겠어요. 돼지는 그런 힘이 없으니까 죽게 되어지는 것. 몰살하게 되는 겁니다. 돼지가 있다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은 돼지를 못 먹죠. 아, 그래서 이방인의 땅이구나 우리 알 수 있는 겁니다. 돼지를 키운다는 건 뭐예요? 돼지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거고, 돼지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것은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도 그랬고, 갈릴리 동편은 갈릴리 동편 지역은 이방인의 땅이었다. 데가볼리 지역이라고 이방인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사람이 귀신 들렸을 때는 묶어놓고 있던 이 사람들이 자기들 돼지에 문제가 생기니까 몰려오는 거죠. 삼십오 절이에요. 다 같이 시작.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두려워하죠. 재산상에 손해가 났어요. 이 사람이 참 이런 면에서는 사람이 참 못됐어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손 마른 자를 안식일에 고쳐줬을 때, 안식일에 손 마른 자 고쳐도 사람들이 욕할 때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그러면 너희들은 너희들이 키우던 소가 양이 안식일에 웅덩이에 빠지면 죽게 내버려두냐? 양은 건지면서 사람 고친 거에 대해서 너희들이 비난하는. 그 사람이 이런 면에서 못됐어요. 자기들의 어떤 자기들의 필요에 따라 자기들의 재산상에 자기들의 뜻대로 안 되면 누구라도 욕하는 거예요. 누구라도 욕해요. 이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양 건진 일을 말씀하시는데 삼십오 절에 몰려온 사람들의 관심사는 뭐예요? 일단은 돼지에 있지 온전해진 사람에게 있진 않아요. 그러니 두려워하고, 뭐 두려워한다는 표현, 번역은 두려워한다, 싫어한다 이 같은 내용인데, 뭐 두려워하는 거와 싫어하던 그 말 뭐 뒤섞여 있는 마음이겠죠. 그리고는 이들의 결정이 뭐예요? 삼십육, 삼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 위에 올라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사람들이 말들이 뭐예요? 떠나가시라고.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싫어하다라는 단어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단어예요.
어쨌든 이들이 예수님을 부담스러워했어요. 또 어떤 일을 할지 모른다는 거죠. 이번엔 돼지였고 다음엔 솔주도 모르고 다음은 양일지도 모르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떠나가시기를 구하는 거죠. 떠나가시기를 구해요. 기회는 여러분 있을 때 잡아야 하는 법입니다. 언제나 있으면 그것을 기회라 말하지 않죠. 여러분 구원받을 기회가 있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까? 은혜 받을 기회가 있는 것 아닙니까? 변화되고 성장할 기회가 있는 것 아닙니까? 누구 앞에 있을 때? 예수 앞에 있을 때. 거라사, 거라사인의 이 사람들은, 동네 사람들은 그걸 몰랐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알던 모르던 그들은 구원의 기회를 놓친 겁니다. 돼지 몇 마리 때문에 은혜 받을 기회를 놓친 거 아닙니까? 돼지 몇 마리 때문에. 그리고 이들은 나중에 영원한 무저갱 속에서 이날을 후회할 겁니다. 언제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기회라고 말하질 않아요. 기회라고 말하는 이유는 뭡니까? 더 이상 그 순간이 찾아오지 않는 그 시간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회라고 말하는 것이고, 거라사인은 기회를 놓친 겁니다. 구원과 은혜에 대한 기회를 놓쳤어요. 삼십팔 절에 이 주님의 참 마음이죠. 이 귀신 나간, 귀신 들렸다 나간 사람이 삼십팔 절처럼 말해요. 읽어볼까요? 시작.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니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뭐라 그러십니까? 삼십구 절. 집으로 들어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에 전파한다. 여태까지 예수님께서는요, 큰 기적을 임하면 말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 지역에서는 말해요. 말하라 그래요. 이방인 지역이기도 하고. 이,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겠다는데 예수님께서 왜 사양하셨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그동안 귀신 들린 사이에 잃어버렸던 이 사람의 삶을 되찾아주는 겁니다. 가족을 되찾아주는 것. 그동안 잃어버렸던 삶을 영위하게 하는 것. 여러분, 이런 것이 주인의 마음이에요. 이런 것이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그래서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거라사 지역에 가서 이 한 사람 만나고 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 세상에 나 혼자 살고 있다 하더라도 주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태어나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을 거다.
여러분, 그러한 귀한 사랑을 온몸으로 받는 여러분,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예, 여러분 오늘도 어, 승리하며 사시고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늘 기회가 있을 때 적극적으로 붙잡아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크신 은혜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크신 능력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드려지는 일천번째 예물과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 가운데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 이번 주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의탁한 자로서의 믿음의 열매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